자, 이 다음에 이거 몇 개야? 깍깍이 몇 개?
두 개, 한 개,
한 개. 이건 몇 개야? 깍깍이 몇 개?
두 개,
맞아요. 이건 깍깍이 몇 개예요?
한 개, 세 개, 네 개, 영,
세 개. 다시 세 개.
세 마리라.
세.
공이,
공 윙 했어? 응.
공이 묻어, 공이,
공 부자 했어. 응. 이거 after lunch.
에, 공,
Yeah. Time to play. Whoosh! Down the slide. Up, down, up, down on the seesaw.
어,
This is seesaw.
어,
이거 seesaw지. 이 다음에 시소 탈 뺐지. 뿅, 뿅, 뿅. Up, down, up, down.
공, 하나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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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,
Everyone has fun. 이 다음 거 공, 어, 공 맞아. At the playground. 놀이터에서 놀고 있네.
네, 퐁퐁퐁,
Yeah. 퐁퐁퐁. 맞아요.
삐삐, 공공공.
베베 공공공.
자취로 어디로 쫓아다니네. 철마로 어디로 쫓아다니네. 좀 쉬십시오.
내가 연락 안 하면 나는 언제든 쉴 수 있다.
<laughs> 엄마가 그거야? 선도주자야?
소금 뿌렸나 안 뿌렸나?
아니 뿌려야지. 엄마 가져왔어 내가. 안 나오네. 엄마가 이거 넣어놨지. 근데 이거 어떻게 나? 이거 굳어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앞에가.
줘라 줘라.
응, 엄마가 해봐봐. 나, 내가 망칠 것 같아. What the? Oh my gosh. 음. 반숙인데 완숙처럼 삶았네. 아 뜨거. 조금 좀, 좀 이따 줄게요.
먹어봐봐, 노란자.
요만큼 먹어보려고. 너무 많이 먹으면.
노랗으면 확실히 노랗네.
너무 먹네, 확실히. 나도 그 생각했어. 약간 다른 거는 연노란색이잖아. 음, 얘는 찐노란색이네. 원래 이 다음에 재우고 나와서 이것저것 뭐 편집도 하고 하고 열한 시쯤에 자거든. 열 시 반쯤에. 허리가 너무 아프면 그 전에 눕기도 하고 그러는데 오늘 계속 누워있었잖아. 잠은 안 오는데. 그리고 이어폰으로 이제 그냥 어, 볼 수는 없으니까 듣고 한참 있었다고 생각했어. 시계를 봤다. 아홉 시인 거야. <laughs>
난 아홉 시 넘어 잠드는 거야.
또 한참 있었다. 눈 탁 떴, 잠깐 잠들었나 봐. 잠깐 꿈을 꿨어. 눈 떴어. 지금 한 새벽 세 시쯤 됐을 것 같다 싶은 느낌이 든 거야. 봤다? 열 시인 거야. <laughs> 잠깐 잠든 게 십오 분도 안 돼. 근데 잠 깨가지고 잠이 오는 거야. 계속 누워서 가만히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려니까 미치겠는 거야. 그거 되게 괴롭더라. 근데 괜히 나와가지고 또 움직이면 허리 안 좋아질까 봐. 그냥 누워있었지. 밤에 그걸 울어서 그런가?
아빠 비포 주세요.
그거 초코 내가 데리고 나갈 때.
아빠 비포 주세요.
아, 그때 울어서 그런가?
아빠 비 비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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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비포 주세요.
비, 비퍼가 없어요. 비퍼 없어요?
비포 아니야, 비포 주세요.
비퍼 없어요? 비퍼 없어요?
아니야.
뭐가 아니야?
우유 우유
우유나 드세요.
보여줄까? 보여줄까요? 엄마가? 아, 이렇게 찍고 있잖아. 아, 내가 줌 땡긴 거 보고 그러나 보다. 땡겨서 보여달라는. 이렇게?
아,
이렇게 달라고?
우 빠방 마냐
<laughs>
아, 좋아. 응?
비비비
어, 눈, 눈이야, 눈. 비 아니고 눈. 눈.
눈 온대, 눈.
빠방
자자, 자자. 차 위에 뭐가 있으면 삐뽀삐뽀래.
나만 이제 끊으라, 마.
이모, 빠이빠이 해.
이모 이래야 된다. 야, 끄, 인사나 하고 끊으시오.
이모 빠이빠이.
이나마 빠이빠이 하고.
이모 빠이빠이.
또 인사 안, 또, 또 고개 돌린다, 저 봐. 내가 끊을 거야, 그럼 먼저.
어, 이모 먼저 끊는데.
아, 인사하고.
이모 빠이빠이 해줘.
끊어요, 해야지.
끝나요.
끊어요. 응.
네, 빠이빠이.
쫑쫑 케 크 포크 포크
포크는 엄마가 줄게. 이거는 너무 큰 포크라서 엄마가 줘야 돼. 아야.
어머니 빠빠
어우, 허리야. 그 마음대로 대간디. <laughs>
<laughs> 저 공도 좋아요.
응. 마음대로 대간디. 이래. 너 핀 어쨌어?
공도 좋 공
뭐가 안 나.
아니 안 먹어.
아, 됐어.
또 뺀다니까 하지 마라, 그만.
못 빼겠어. 알았어, 하지마 그만. 아, 아야, 아야 한다, 아야 한다.
피요 피요
알았어, 뺄게. 아우, 허리야. 더 줄게. 돈가스 먹을 거야?
두두 드셔 드셔
어, 돈가스. 아니, 엄마가 줄 거야. 이거 아떼야. 아떼에서 엄마가 줄게.
공도
응.
드세요.
또 줄까요? 밥이랑 줄게.
드셔 드셔.
알았어요. 응. 돈가스를 좋아하네 또. 저번에도 보니까 돈가스를 잘 먹더라. 어, 줄게 엄마가 여기 이렇게 해서. 응. 응, 아까 엄마 뜨거워서 그래. 이다마 아떼해서 그래. 냠냠 꼭꼭 해.
아니야, 나. 나.
응, 아파트, 아파트.
아파트는 무슨 또 아파트. 다 먹고 꿀떡. 입에 있네 또.
괜찮, 괜찮, 괜찮아요.
응? 뭐 했다고요? 응, 줄게 엄마가.
응,
냠냠 꼭꼭 해.
괜찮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튀김만 먹으려고 하지 마. 안 돼, 튀김 다른 데서. 오케이, 엄마 하나 다시 얹어.
하나,
다시 안아줘. 응, 내 새끼. 사랑해.
음,
엄마는 우리 이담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. 냠냠해. 냠냠해.
하나,
안아, 알았어. 냠냠해. 다 먹었어? 또 돈가스 줄까? 다 먹고. 꿀떡?
음, 아니.
꿀떡? 왜?